오늘 여러분은 저희가 만난 생애 최고의 관객이었습니다. 한국에 돌아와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이 제 꿈을 이뤄줬습니다. 지난 16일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이 8년 만에 열렸습니다. 그런데 콜드플레이 공연장에서 강강수월래를 하는 놀라운 장면이 목격되었습니다. 이런 광경은 한국 콘서트장에서만 볼 수 있는 광경이라며 낭만 그 자체라고 표현했습니다. 영상 속 관객들은 처음엔 두세 명씩 손을 잡고 뛰기 시작했고 이내 눈빛을 주고받으며 4명, 8명, 마지막에 20명 이상이 손을 맞잡고 강강수월래를 연상케 하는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이를 보고 왜 세계적인 가수들이 한국에서 공연을 하고 싶어 하는지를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현장에 있던 팬들은 정말 너무 재미있어. 나중에 20명이서 강강술래 하는데 진짜 부러웠음 이라고 말했습니다. 콜드플레이는 전 세계에서 수많은 대형 공연을 많이 펼쳤지만 한국 관객들은 특별하다고 했는데 이날 공연에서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고양 종합운동장 주 경기장에서 펼쳐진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은 객석 3만 명, 스탠딩 2만 명을 추산해 약 5만 명 관객이 몰려들었습니다. 이날을 시작으로 18일부터 19일, 22일, 24일부터 25일 총 6회 공연으로 30만 명이 운집할 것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해외 가수가 펼친 역대 최대, 최다 규모 공연이라고 했습니다. 이날 펼쳐진 콜드플레이 공연은 열정적인 한국 관객들과 함께했습니다. 5만여 팬들이 한 목소리로 떼창을 하며 뛰어놀았는데 현장 분위기는 정말 소름 끼칠 정도였습니다. 콜드플레이는 한국 팬들과 더 가까이서 호흡했고 눈을 마주치는데 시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크리스마틴은 정말 최고의 순간이다, 믿을 수 없다라면서 연신 한국 팬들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크리스마틴은 서투르지만 진심을 담은 한국어로 한국어가 서툴러도 이해해주세요.
한국어가 조금 서툴러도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라고 8년 만에 한국을 다시 찾은 소감을 밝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한 자신들이 2017년 이후 8년간 한국을 찾지 않았던 것에 대해 한국의 K-팝 가수들이 저희보다 너무나도 훌륭해서 연습이 필요했다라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크리스마틴의 한국 팬들에 대한 애정을 보이는 것은 한국 공연이어서 립서비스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진심이라고 했습니다. 콜드플레이는 2017년 첫 내한 공연을 펼치고 한 일본 방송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으로 한국 공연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당시 콜드플레이는 한국 관객이 환상적이었다며 한국 팬에 대한 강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콜드플레이는 아시아 공연을 돌 때 일본은 자주 찾았지만 한국은 마땅한 대형 공연장이 없어서 공연을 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이에 일본을 좋아하고 한국을 홀대하는 게 아니냐는 말이 나오기도 했지만 한 일본 방송에서 놀라운 장면이 나왔습니다. 콜드플레이에게 2017년 서울올림픽 주경기장에서 펼친 공연은 잊을 수 없는 기억이었습니다. 그동안 콜드플레이는 10만 명이 넘는 초대형 공연장에서 공연을 많이 했지만 한국에서 같이 전 관중이 떼창으로 노래를 함께 따라 부르고 열광하는 곳은 거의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당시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나온 떼창은 레전드 떼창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Hello, I'm Chris.
And I'm Johnny.
おはようございます。 We knew.
インタビューの OK いただきました。ライブ直前にもかかわらず、インタビュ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Sukkiri.
We've done Sukkiri.
初めてのドームツアーってどうですか、今回。
Hard for us to get to Japan as much as we'd like to, because we have lots of other countries to go to and it's so far away. Tokyo Dome is iconic and famous place, and we're happy to be here for the first time.
と、ここでスッキリ独占、コールドプレイ超レア情報をゲットしました。日本滞在中にあることをしていたんです。
Even this morning I woke up and there was some music in my head. Where I stay, there's a beautiful piano, and so a new song came through to just today. I find it very inspiring to be here.
さあ、ここでもっとお二人のプライベートに迫りたいということで、恒例の99秒でクイックに答えましょうに挑戦。早速スタートです。
What was a recent happy experience?
Playing our concert in Seoul, the crowd there was really amazing.
First time.
It was our first time visiting there.
한 국내 팬은 한국의 떼창은 가수와 함께 코러스까지 넣어준다는 거 짱 멋짐이라고 말하며 한국 떼창은 다른 나라 떼창과는 또 차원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당시 한국 공연에서 화려한 불꽃놀이가 펼쳐지는 가운데 네 멤버는 어깨동무를 한 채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관객이다. 정말 굉장한 밤이라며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태극기를 들고 나온 마틴은 한국 팬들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담아 South Korea Song을 공개하기도 했는데 무대를 떠나면서 공연장 바닥과 태극기에 입맞춤하며 God bless you라고 말했습니다. 콜드플레이는 5년 후 2023년 11월 도쿄돔에서 콘서트를 했는데 보컬 크리스마틴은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공연 보러 온 분들 고마워요. 그리고 내 친구 BTS에게 이 노래를 보냅니다. 라고 한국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당시 콜드플레이 도쿄 공연에 갔던 한 20대 일본인 여성은 콜드플레이가 저렇게 BTS 한국을 좋아하는데 왜 이번 투어에서 서울 공연이 빠졌는지 모르겠다라고 의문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콜드플레이는 2023년 아시아 공연에서 일본을 갔지만 한국은 공연장 문제로 오지 못했다고 했는데 2024년에도 한국 측에 사회 공연을 제안했지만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로 취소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올해 4월 한국 공연이 결정되면서 콜드플레이는 8년 전 느꼈던 한국 관객들의 열기를 느낄 수 있다고 기대했습니다.
이번에 공연한 고양종합운동장은 세계적인 공연장보다는 작지만 한국 관객들의 뜨거운 열정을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세계적인 가수들이 선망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지난해 8월 23일 미국 힙합 스타 카니에 웨스트가 자신의 음악 인생에 드문 라이브 공연을 펼쳐 음악계 새로운 성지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오는 7월엔 블랙핑크, 10월엔 오아시스와 트래비스 스콧도 이곳에서 내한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8년 만에 공연을 펼친 콜드플레이는 My Universe를 함께 불렀던 그룹 BTS의 인연을 강조하는 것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We'd like to say thank you, of course, to Jimin from BTS, who I forgot to mention earlier. So <laughs> I'd like to say thank you to BTS all.
마틴은 My Universe 무대를 시작하며 BTS 멤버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호명했고 BTS 멤버들은 공연장 스크린 속에서 춤을 추는 모습으로 등장하며 무대를 함께했습니다. 마틴은 군 복무 중 공연을 관람하러 왔다라는 팬의 팻말을 보고 내 친구 BTS 멤버들도 다 군대에 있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BTS가 군대를 안 갔다면 이 무대를 함께했을 텐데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콘서트 중 세 번째 세션 Stars 세 번째 무대인 You Pray 무대에서 칠레 출신 가수 엘리아나, 트와이스 멤버들과 함께 콜라보 무대를 꾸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해외 매체들은 콜드플레이가 최고의 K-팝 걸그룹과 함께 무대를 꾸몄다고 했는데 트와이스가 무대에 올라 콜드플레이 노래 You Pray를 부르는 것을 보고 놀라웠다고 말했습니다. 트와이스는 Dance the Night Away와 Feel Special을 선보였고 특히 라이브 보컬이 칭찬을 받았습니다. 한 해외 매체는 최근 K-팝이 립싱크 비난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 공연이 주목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다섯 번째 월드 투어에서 150만 명 관중을 동원한 트와이스가 이 공연에 게스트로 나왔다는 것에 큰 의미를 부여하기도 했습니다. 한편은 이 콜라보를 듣고 지금까지 이게 필요한지 몰랐는데 너무 울컥하네요 라고 반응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성달별 집 4가지 테마로 이루어져 시작부터 형형색색의 컨페티가 터지며 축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자이로밴드에 불이 들어오면서 객석도 아름답게 빛났습니다. Adventure of a Lifetime에서는 스탠딩석 위로 커다란 풍선을 제공해 관객들의 이를 굴리며 함께 즐겼는데 노는 공연의 재미에 더 푹 빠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공연이 진행될수록 무대 위 콜드플레이와 관객들은 하나가 되었는데 심장이 울리는 팀파니와 종소리가 들리고 Viva la Vida가 시작됐을 때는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5만여 명이 동시에 워 라고 소리치자 강한 전율과 소름이 느껴졌습니다. 한국 관객들은 이 공연장을 황홀한 우주와 같이 만들어버렸다고 했습니다. 한 SNS에 BTS 함께 부른 My Universe 영상이 올라왔는데 하늘에서 종이가 흩날리며 환호하는 관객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자 여기에 다음번엔 BTS와 함께 공연해요 라는 댓글이 달렸는데 하나의 네티즌은 이런 요구를 했습니다. Full video 보여주세요. 한국어 가사가 나왔을 때 관객들을 봐야 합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